아! 아니 뭐야? 아 진짜 물만 들어가면 데미지 입네.
음... 이건 뭔 상황이지? <laughs> 지도 봐봐. <laughs> 아니 이건
<laughs>
아씨, 겨우 세워놓은 거 그대로 다, 다 들고 가. 일어나.
일어나!
아빠!
어허, 난리가 나 있구만.
아니 탱크를 빼면은 넘어져 트럭이. <laughs>
아, 나 죽을 것 같아.
어?
어, 어. 나, 나 죽음.
왜? 왜? 헐.
<laughs> 엔진 터.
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아이씨. 아, 뭔데? 아, 진짜 이거 진짜 스노클 하나 안 달았다고 이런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간다고? 그래, 부스터 달고 갈게.
오케이.
좋아, 이제 스노클 달았어.
아, 어떻게 보지? 어떻게 엉켜 있는 거야 내 트럭이랑 네 거랑.
야, 어떻게 엉킨 거야?
몰라.
내 트럭을 치워야 되나?
됐다.
뭔가 데미지가 엄청 날아다니고 있거든?
어, 그래?
내, 내 트럭이 하늘로 날아다니고 있어. 데미지 입으면서.
<laughs> 무슨 트럭?
초록 내 기름 트럭.
내가 타고 있는 거?
지금은, 지금은 네 차가 날아다니고 있어. <laughs> 하늘로 날아다니고 있어.
아,
데미지를 입으면서.
지금은?
지금은 멈- 멈췄어. 하지만 내가 왔으니 안심하라고.
너의 실력을 믿어도 안심을 할 수 없는 게 이 게임이다. <laughs>
아니, 걔네 왜 다 뒤집어져 있냐?
그러니까 아까 전에 세웠거든? 근데 트럭이 겹쳐 있어가지고 아 씨발 개짜증나 하고 그냥 앞으로 막 밀었는데 이 트럭이랑 내 트럭이랑 엉켜 있었어가지고 그냥 다시 뒤집어졌어.
음, <laughs> 아니, 넘어져도 이런 데서 <laughs> 넘어졌어.
그러니까 아, 하, 하고 있어봐. 아, 나도 트럭 좀 더 가져와야겠다.
일단 이 기름 트럭은 좀 치워야 될 것 같아.
으흠.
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
아, 힘들다. 아, 근데 여기 땅이 역대급으로 질척거려. 안 그러냐?
맞아.
너무 악랄하게 질척거려.
특히 너가 넘어진 곳이 제일 심한 것 같아.
<laughs> 미쳐버리겠네.
일단 차는 뒤집어 놨거든?
으흠.
너 엔진이 파손되었는데?
다 고장나 있어?
어.
보잉? 나는 아까 괜찮았는데?
지금 나한텐, 나한테는 그렇게 보여.
아하, 미치겠구만.
지금, 지금 어때?
지금 내 거 타볼게.
아, 지금 내가 타고 있어. 잠깐만.
아, 그래?
자, 해봐.
이건가? 어, 난 되게 괜찮아.
뭐지? <laughs> 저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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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크레인 저거. <laughs> 오른쪽으로 돼 있어.
아, 똑같이 그렇게 되어 있어? 또?
어, 어. 뭐, 뭐야. 너 크레인 이상해. 크레인 왜 저래?
뭐, 파란색?
<laughs> 아, 그래픽 버그 진짜 개웃기네. 일단 내 주위엔 돌들이 떠있고,
음. 아, 좀 쳐 올라가세요, 제발!
너 크레인의 중간 다리 부분이 없어.
잠깐만.
개웃기네.
나 지금 볼 수가 없어. 아, 됐다. 크레인에 다리가 없다고? 뭐야, 이거? 뭐, 뭐야?
<laughs> 나한텐 그렇게 보여.
<laughs> 갓게임이네, 진짜.
지금 내 돌,
화물 내 건 잘 보여, 지금?
저 화물을 어떡하지?
응? 화물 걱정 마. 싣는 거는 자신 있어.
아, 나 좀 땡겨줄 수 있어?
어, 소리가 끊기는데 자꾸?
아, 나, 나 좀 땡겨줄 수 있어?
오케이.
지금, 지금, 지금도 끊겨? 안 끊겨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디스코드 한번 끊어야겠는데? 여보세요?
아, 어, 디스코드 이상했지.
어, 여보세요? 어.
오케이, 지금 끌고 있어.
아, 오케이. 어, 다시, 다시 연결해봐. 다시, 다시. 혹시 뭐야, 왜 안 연결 안 돼?
아, 내가 할게.
응?
<laughs> 아니, 너가 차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이상하게 보여.
응. 아. <laughs>
지금 너 지금 넘어질 상황이야, 지금.
앞으로 가봐.
아직 안 가져. 여기 땅이 좀 매우 좋지 않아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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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
아, 딴 거 타야겠다. 아, 그래픽 보고 너무 무서워.
공포 게임이라니까, 이거.
지금 저기 있다가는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아.
아, 니코 트럭이랑 나랑 지금 겹쳐져가지고. 아, 됐다.
내 거 복구할게, 그럼.
아니, 아니야, 됐어, 됐어. 지금 뺐어. 아씨, 조금 모자르네. 좀만 더 앞으로 가야겠다. 아, 아이씨.
무언가가 계속 데미지를 받고 있다. 뭔진 모르겠지만.
나일 거야.
오, 질린 건가?
응. 나 좀 누가 좀 끌어줘. 또 넘어질까봐 불안해가지고. 하... 어, 다시 걸어봐. 안 걸린 거야.
걸렸, 걸렸, 걸렸는데 지금?
왜? 안 걸렸어.
어씨, 뭐야.
됐다, 됐다.
아, 뒤에 돌이 있네, 잠깐만.
어, 야, 돌, 돌, 돌인데. 걸어주세요. 아, 아, 드디어. <laughs>
<laughs> 원래 내가 갖고 오던 건데.
<laughs> 그러니까. 기름 좀 있니? <laughs>
어, 잠깐만.
어, 감사합니다. 아이씨, 일 단에서 왜 안 올라가?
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?
응?
오늘은 이것까지만 할까?
아니, 난 더 해도 상관없는데 너가 힘들면은 그만해도 돼.
너가 굉장히 힘- 힘들어 보여서 그랬지.
아니, 지금 버그 때문에 그래, 버그. 트럭, 어, 방을 다시 파면 좋을 것 같아.
이거 깨고 방, 방 다시 파야 될 것 같아.
아, 지금 일 단에서 안 넘어가. 내 트럭 움직이는 거 보여?
어,
이, 니가 내 거 좀 타봐봐. 내가 옮겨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마, 아, 나, 나, 나 안 돼.
왜, 아, 왜 안 돼?
나, 나, 나는 너가, 너 트럭이 박살난 거로 되어 있어.
아, 그래?
음, 어이, 어이가 없네, 진짜.
어... <laughs> 씨, 일 단에서 안 올라가. 이게 뭔 버그지? 어떡하겠어. 버티고 계속 가야지.